네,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사년 구월 이십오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구원에는 성령이 필요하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아들이 땅을 얻을 것, 엎을 것이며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네, 잠깐만요. 이사야인지. 네, 이사야. 구주께서는 온 밤을 지새워 아버지께 기도하셨다. 교회와 선교 활동의 기초는 다름 아닌 기도 안, 안에 있다. 제자들은 한 마음으로 한 곳에 모여 주님께 성령의 임재를 구했다. 성령은 다양한 경로로 풍성히 주어지며 우리가 더 많이 구할수록 더 널리 주어진다. 이처럼 영혼 구원을 위해 열심히 일할수록 계속하여, 계속하여 능력의 근원이신 분께 기도할 필요를 느끼게 된다. 그 결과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습관적인 소통이 이루어진다. 생수의 샘을 믿음으로 끊임없이 끌어쓰게 되며 그 샘은 결코 마르지 않는다. 아멘. 이 사업은 점진적이다. 작용과 반작용이 따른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은 자선활동으로 이어지고 자선으로 믿음과 영성이 자란다. 우리에게는 하늘의 지혜가 필요하다. 그런데 그 지혜가 약속되어 있지 않은, 아, 약속되어 있지 않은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 얼마나 엄청난 약속인가. 예, 얼마나 풍성하고 넉넉한가. 이 약속을 기록, 기록된 그대로 받아들이자. 주님은 우리가 충만한 믿음으로 확신 있게 다가오기를 바라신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리라고 믿기를 바라신다. 교인 각자가 무언가 하도록 교육받아야 할 필요성을 느껴야 한다. 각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지원과 능력을, 자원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일을 해야 한다는 엄숙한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느껴야 한다.
성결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하늘의 군대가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님과 협력할 인간 일꾼은 어디에 있는가? 예, 인간 일꾼 저 자신도 예, 어디에 지금 있는지 아침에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께 정확하게 제, 제 의지를 주셔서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을 제가 정말 감당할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제 나이에 제가 이곳에 있는 이 시간에 이 장소에 또 할머니로서 엄마로서 또 한 딸로 자랐기 때문에 딸로 자매와 어, 예, 자매로 또 형제로 친구로 교회, 교회 아는 사람으로 형제 자매로 또 이웃으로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로 또 내 소중한 예, 가족, 자녀와 그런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제가 아침에 이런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시간과 공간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일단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 나를 있게 만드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엄청난 사랑을 배, 오늘 또 깨달으며 무엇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이 앞서가셔 주시기를 다만 기도할 뿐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을 그, 그 기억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저는 그냥 대여섯 살, 네다섯 살의 기억만으로 살고 우리 아이들이 그 나이로 살아가고 그 딸의 배, 배가 불러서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옆에서 보고 그 아이들이 자라서 나도 이렇게 자랐겠구나. 아, 어, 예, 엄마의 도움 없이 아빠의 도움 없이 그 가족들의 일가의 가족들의 도움 없이 어찌 제가 태어나고 제가 이렇게 어, 칠십 년을 넘게 살아왔겠습니까? 예, 그것을 하나님은 사랑으로 풀어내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 그 가까이 있는 우리 인간들의 관계에서 어, 오늘도 또한 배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단순하게 그냥 보통 사람으로 사는 또 우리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정말 사-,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 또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나올 뿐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어, 대만에 있는 양이원 현아름 선교사 부부, 딸이 교회의 영적 성장과 교회 건축을 위하여. 예. 그런데 이 땅에는 또한 정말 사람이 많이 모이게 되니까 그 대만의 좁은 땅덩어리에서 섬과 같은 그곳에 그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살면서 그곳에 어, 교, 교통이 힘드니까 지하철, 지하, 지하철을 만들기 위해서 그, 어, 사람들이 다니는 그, 어, 것을 하나도 마, 망가뜨리지 말고 그 밑에 지하에 무, 물이 흐물흐물하니까 잘못하면 붕괴될 위험이 있으니까 붕괴되지 않도록 하는 그 새로운 공법으로 한국 기업이 가서 이렇게 하는 것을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어, 인간 세계가 그렇습니다. 잘못하면 좁은 곳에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에서 무너지고 망가지기 쉬운, 어, 며칠 전에는 일본의 홍수가 나서 막 떠내려가는, 집이 떠내려가고 차가 떠내려가고, 중국은 뭐 말할 수도 없이 엄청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 살고 있지만, 또한 저는 이렇게 말짱하게 아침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을 어, 번갈아 가면서 어, 보면서 아, 가만히 앉아 있어도 <clears throat> 예, 유튜브나 이런 매체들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 세상이 질서가 없어지는 것이 바로 저희들이 선택한 어떤 것들 때문에 파괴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앞서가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예수님 오시는 이 어두컴컴한, 도덕적으로 어두컴컴한 이 땅에 하나님이 앞서셔서 지도자들과 교회 지도자들, 학교 선생님, 아이들의 선생님들이 깨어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되기를. 그래서 이 시간과 공간의 문을 귀향에 창조하시고 만들으셔, 만들어 주셨으니 하나님의 그, 어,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고 영원무궁하신 그 능력으로 오늘 저희들을 이끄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선택권, 자유의지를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주기도문 주신 그 기도로 백지수표도 사용하게 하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어, 큰 아들의 교회 예, 젊은 아이들이 더 한마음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 어른들이 올바르게 나아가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어, 지극정성으로 기도하고 오로지 우리에게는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오니 우리 작은 둘째 딸의 또 막내 아들의 교회 교인들, 목사님, 또 모든 어, 아이들까지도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